하나님 앞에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건 뭐냐면 우상숭배하는 거예요. 우상숭배. 우상숭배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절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우상숭배지만 우리는 그런 건 안 하지만 조상들에게 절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음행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하는 것이다. 내가 과연 무엇을 더 사랑하고 있을까? 한번 다시 한번 또 알지만 또 다시 되짚어서 또 생각해 보는 거예요. 또 왜? 오늘 내가 알지만 또 이것을 잠시 잊고 또 넘어갈 수 있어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고 내가 더 우상숭배하고 음행하는 것이 무엇인가? 나도 모르게 벌써 이미 우상숭배를 또 저지르고 있는 거야. 우리가 이게 어쩌면 우상숭배가 될 수 있어, 이거. 거의 손에 이거 안 들으면 떨려. <laughs> 어, 이거 안 들으면 떨려. 거의 중독이요. 이게 바로 우상숭배다, 이게. 이게 바로 음행하는 거다, 이게. 음행. 그러면 나는 안 그러냐? 나는 더 할 수도 있어. 다 우리는 무엇인가에 이것만 물질. 물질도 어쩌면 내 신앙을 빼앗아가기 가장 좋은 게 물질이다. 물질. 그 물질이 없으면 안 되지만 너무 과하게 있다는 것도 큰 축복은 아니에요. 우리가 옛날에 육이오가 지나고 나서 우리나라가 상당히 어려움에 처했을 때 대한민국에 복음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는 아무것도 일자 무식자 엄마들 할머니들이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 복음을 전할 때 그분들은 그 복음을 얼마나 뜨겁게 받아들였는지 몰라요. 근데 요즘은 안 그래. 지금은 등 따숩고 배불러. 교회 안 와도 다 먹고 살아. 하나님 아니라도 다 먹고 살아. 막말로 얘기하면. 그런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면 안 된다. 그렇게 배부르고 등 따숩게 너희들이 산 적이 언제부터냐 주님이 물어보신다면.